I'm all the sins that you can't confess. I'm just your ghost if we're not undressed. Part of me wish that we never met, but you act like we never.
재밌어? 아, 이렇게 구조해 주는 거구나.
Got you wasted in the bathroom of your parents' house. Then you kissed me in the backseat of a taxi ride.
창문을 엄청 크게 놨어.
And we said things that were cheesy, but we meant them.
빨간색 빛나가서 좋다.
There were feelings, and now you deny it.
이제 못 먹은 소주를 한 잔 마시며
You're in love with the idea of me, but you're not in my reality.
하나, 둘, 셋.
Find it hard to even picture it, 'cause my reality ain't your reality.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주차장에 차량이 딱 저희만 한 대 있죠. 아무래도 이제 평일이어 가지고 그런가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난 영상 끝날 때쯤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늘 여기에서 제가 굳이 찾아온 이유는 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폴딩 트레일러를 달고 동해 칠 번 국도 여행을 하던 그때였습니다. 저기에서 이제 스트레스 취침을 했고 그 다음날 여기서 비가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무래도 제가 그때 캠핑카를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정동진 옆에 있기 때문에 오전에 일어나 가지고 우리 권희 씨하고 정동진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이에요. 간단하게 구경하고 이제 태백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동진역 주차장.
주변에 있는 주차장을.
어제 대관령에 잠깐 들렸었잖아요. 대관령이 온도가 여기 내륙보다 훨씬 더 낮더라고요. 왜 대관령 그 주차장에서 사람들이 캠핑하고 계신지 알겠어요. 여름에 거기 가면 낮인데도 밤에 진짜 엄청 시원하고 춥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차박했던 곳 바로 옆에 이제 정동진역 주차장이 있고요. 공영 주차장입니다. 여기는 오늘은 평일이고 사람이 없으니까 좀 가까운 곳에 아침이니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우니까 아, 단지 단. 양말 신어야 돼, 고정곤 씨. 선크림도 바르고.
도착했어?
어. 자, 이제 주차를 했고요. 자, 여기가 이제 정동진역입니다. 종건아, 예전에 여기 아빠 혼자 왔었거든? 오늘은 이제 이번에는 종건이랑 둘이 같이 온 거야.
엄마도 없이 혼자 왔어?
어, 엄마도 없이 혼자. 종건아, 여기 이거 보여? 저기 레일바이크? 저기 사람들 기다리는 데서 레일바이크 타는 거야. 아빠랑 같이 레일바이크 타자. 예전에는 저기 정동진역에서 표 끊어가지고 이 안으로 들어오고 그랬거든, 종건아. 여기 진짜 기차가 다니는 기차야. 기찻길이야, 여기. 근데 종건아. 와, 바다 봐, 바다.
아빠는 어떤 등대가 제일 좋아? 노란, 노란, 빨강, 초록.
아빠는 노란.
난 초록.
어? 이상하네. 종훈이 노란색 좋아할 줄 알고 아빠 노란색 했는데.
나는 사실 노랑이 좋아.
<laughs>
어?
이거 타는 거야, 이거. 종훈아 어때? 바다? 바다 너무 예쁘다, 그치? 와, 근데 오늘은 파도 하나도 별로 안 치는데? 그치? 우리 지난번에 양양 갔을 때는 파도 엄청 쳤잖아.
어.
여기는 파도가 안 쳐, 오늘은.
똑같은데요?
그 근처인데 오늘은 파도 하나도 안 치네?
어?
그러네. 이 인승 노란색, 사 인승 빨간색, 핑크색.
이 인승 노란색, 사 인승 핑크색, 사 인승은 뒷좌석이 조정석입니다.
들어가 오쇼.
밟거나 조정을 하실 보호자분께서 뒷좌석에 앉아주시기.
안으로 들어가. 밀어, 밀어. 앞으로 당겼어? 쭉 밀어, 쭉 밀어. 오, 오, 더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고 있어.
People are living together in seemingly perfect harmony until one day a young man catches fire.
오, 계속 밀고 있어.
This is Phoenix.
후, 후. 저 여기가 더 멋있는데? 레일바이크 탄 거보다. 아빠가 예전에 혼자 왔던 그 곳이지. 오늘은 아들과 함께 왔습니다. 낮은 못, 아무것도 못 하겠네요, 바깥 활동을. 대관령 온도랑 완전 다른데요, 이쪽 동해는. 그래도 진짜 운이 좋았네요. 운이 좋은 게 이게 한 시간에 한 번씩만 딱 출발하는데 저희가 딱 갔는데 하필 딱 그 출발하는 이 오 분 전에 가가지고 표 끄는 거 있죠. 어, 나이스 타이밍이었고, 저희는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삼 분인데요. 일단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요금 삼천사백 원 나왔네요. 경치가 너무 좋고 지금 달리고 있는 곳은 이제 칠 번 국도입니다. 동해안 칠 번 국도 따라서 이렇게 쭉 가고 있고, 예전에 폴딩 트레일러 타고 부산에서부터 고성까지 갔던 그 일정 있잖아요. 칠 번 국도를 타고 계속 내려가진 않을 거예요. 이제 동해 조금 지나가지고 태백 쪽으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좋다. 이게 이제 아무래도 이런 바다 보면서 달리는 게 칠 번 국도 여행의 매력 아닐까 싶습니다. 동해안 바다를 따라서 쭉 가고 하면 여기 삼척, 태백 지나가지고 삼척에 있는 그때 그 덕풍계곡에서 돌아가는 길이었네요. 여기가 길이 굉장히 낯익은 곳이었습니다. 동해에서 태백 쪽으로 해가지고 해발고도가 이 한 칠백 미터 정도 이 정도로 올라오니까 온도가 그냥 확 내려가네요. 지금 밖에 온도가 이십구 도밖에 안 됩니다. 아까 동해에 있을 때 삼십삼 도, 삼십사 도 이랬는데 이게 철암으로 왔습니다. 철암은 예전에 봉화에서 산타 분천, 봉화 분천에서 산타 기차를 타면 철암이 종점이잖아요.
그때 왔던 곳인 것 같아요. 여기 철암이, 철암역이면 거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철암역 앞쪽에, 어 그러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에 음식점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에서 점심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다시 뭐 먹을까? 저번에 우리 여기서 물 뭐 이런 거 먹었었던 것 같은데. 종건 아빠랑 엄마랑 그때 여기 약간 비 오는 날이었거든? 근데 저기까지 해가지고 여기 탄광마을 한번 왔었고, 종건이 저기도 올라갔었잖아 우리.
어디?
저기 노란색. 그리고 엄마랑 왔을 때 우리 여기에서 밥 먹었어. 여기로 가보자.
어?
오른기 올려, 왼기 내려, 오른기 내려, 양기 올려, 오른기 올려.
이렇게 하고 펴지는 시간이 있어.
그러니까 여기를 엄지손가락 누르는 거야 이렇게.
응.
오른기 올려, 왼기 내려, 오른기 올려, 왼기 내려, 오른기 올려.
이거는 일 단계부터 시작.
시작. 오른기 올려. 종건아 봐, 엄청나다 그치? 백반이 반찬이 엄청 많아. 반찬이 몇 개야?
가보는 데가 어디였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반찬이 열 개야? 열 개가 넘어. 아, 근데 종건이 이거 찌개 못 먹겠다. 매운 거여가지고, 그치? 이거 김치찌개라서. 아쉽지만 이 김치찌개는 아빠 혼자 먹을게. 한번 도전해볼래? 김치찌개?
아니, 어떻게 내가 김치찌개를 먹어?
김치찌개 먹을 수 있지.
아니야.
그래? 아직 우리에게는 종건아 여행이 내일 아침, 내일 점심까지 시간이 있어.
만들기도 해?
그런 체험 말고
응. 나 안 가.
만들기, 만들기는 만들기 있는 체험은 종건아 내일 아빠가 그럼 찾아볼게. 오늘은 종건이가 몸으로 하는 체험인데, 사실 여행 다니다 보면 이제 식당 여러 군데 맛있는 데 골라가지고 특식들 먹잖아요. 근데 확실히 이런 그냥 시골에서 먹는 가정식 백반 있죠. 이게 은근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김치찌개도 맛있고, 생선구이, 그다음에 쌈, 딱 종건이가 먹을 만한 거 다 들어있고도 맛있게. 일단 기본 찬이 엄청, 기본 반찬이 맛있어. 어, 밥이 줄질 않냐 종건아 너는?
응?
밥이 왜 안 줄어?
이상하네.
밥을 지금까지 계속 먹었던 거 아니야?
응.
계속 밥을 먹었는데 밥이 그대로니? 하나, 둘, 셋. 아, 그게
어, 어, 너무 많아. 나 숙취음 끝날 때 콧구멍에 벌레가 들어가가지고.
밥이 수첩 끝날 때?
응.
그 콧구멍에 들어갔다고?
응. 그래서 아직도 못 나오고 있어.
정동진에서 샀던 이 모자입니다. 한번 보여줘. 왼기 올려, 오른기 올려, 왼기 올려, 오른기 올려, 왼기 올려, 오른기 내려, 오른기 올려. 그리고 원래 우리가 왔을 때는 저쪽에서 무슨 칼국수 먹었던 것 같은데, 국수.
뭐? 어.
그리고 저기가 보면 정말 탄광마을 있어가지고 탄광마을 만들어 놓은 거 우리 그때 들어갔었잖아.
아니, 내 말 맞잖아. 그, 내, 내려가가지고, 어?
음, 그래, 맞아, 탄광.
계단 타고 아니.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왜 없, 없앴다고 하냐고.
<laughs> 기억이 나는구만 이제. 그때 여기 올라갔었다고 종건이가.
올라가야지.
그래, 올라가서 똑같이 사진 찍어봐.
자, 다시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 오 분 정도에 도착이고요. 지금 오십삼 분이니까 시간은 뭐 얼마나 멀지 않은 것 같아요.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더 내려가면 됩니다. 여기가 종건아 그때 왔던 탄광촌이잖아. 여기 종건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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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옛날 마을을 그대로 그냥 탄광촌으로 재현해 놓은 데고, 그때 여기 왔을 때가 이제 우리 그거였지. 뭐였더라? 마운티아. 마운티아 협찬도 한번 했었던 그곳입니다. 분천역에서 철암역까지 오는 기차 여행이에요, 그거는. 근데 재밌었었어. 근데 그날은 좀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진짜 많이 불어 있었는데, 오늘 만약에 기차 타고 내려가면 물이 좀 더 예쁘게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재밌어? 아들?
아니, 나 졌어.
그럼. 우와, 종건아 여기 봐봐. 여기 터널 봐봐. 종건아, 이 터널, 이, 이 돌 밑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쪽으로 통과하나 봐.
점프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와, 신기하다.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우리 차가 커가지고 일반 주차장에서 세우지 말고 여기 소방차 옆에다 세우래. 우후, 가까운 곳에 세우고 아주 좋아요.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저희의 마지막 오늘의 일정은 한국안전체험관입니다. 원래 여기 오려고 온 거예요. 이 안전체험관이 전라북도에 안전체험관이 하나 있는데 거기가 물놀이 안전체험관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좀 크고요. 여기 이제 태백에 있는 한국안전체험관, 여기도 규모가 상당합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안전체험을 해주는 곳이고요. 아이들이 오면 엄청 좋아할 만하죠. 일단 종건이는 먼저 이 소방안전체험을 먼저 한 시간 동안 먼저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생활안전체험관을 갈 건데, 여기 입장료가 인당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근데 이만 이천 원을 결제를 하면 다시 이만 원 상품권, 이 태백시 상품권을 돌려줘요. 그래서 이 태백, 태백 상품권 있죠. 태백 상품권을 사만 원어치 다시 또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근처에서 지역에서 쓸 수 있다고 하고요. 이 첫 번째 체험은 화재 안전 체험이고, 두 번째는 농연 체험인데, 아, 이게 집에서 탈출하나 봐. 이렇게 엎드려서 바, 벽, 엎드려 가면서 정말 벽을 툭툭툭 치면서 문을 찾는 거래.
엉덩이를 실룩실룩
다음 방으로 가는 문.
하는 공간이다. 왠지 떨어질 때가 진짜 무서울 것 같다.
손을 이렇게 탁탁탁 앞에서. 그렇지, 종건아. 자세를 딱 잡아봐. 손을 이렇게 살살살 밀면서 앞으로, 앞으로 나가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내려오는 거야. 어, 종건이 어이구, 어이구. 와.
종건, 어땠어?
재밌었어.
재미있어? 안 무서웠어?
아, 그 뭐지?
조금 무서웠어? 여기다 벗어. 원래 종건아, 그 위에서 내려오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엄청난 진짜 거기 그 높이가 종건아, 사람이 제일 공포감을 높인다는 그 높이거든.
뭐?
삼 층 높이.
삼 층 높이?
어.
사 층 아니야?
우리는 이 층에선가 내려온 것 같기도 한데 거의 그래도 삼 층 높이지. 이 건물은 높으니까. 근데 진짜 무서웠을 거야. 그러는 거야 자꾸. 하나, 둘, 셋.
상황을 알리는 재난방송을 집중해서 듣고 안내에 따라 행동해주세요. 산불 가해자를 발견하면
우와, 이거 놀이기구 같다. 그치? 완전. 아, 이리 와, 이리 와. 안으로 들어가야지. 안전벨트 아빠가 매주지. 와, 이거 장난 아니다. 그치? 스릴, 스릴 넘치는데 이거?
그 저번에 공포증.
이거 롯데월드에서 탔던 그런 거, 어, 그런 거 같아. 거의 뭐.
나.
우리가 진짜, 우리가 진짜 헬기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나게끔 해주나. 오.
산이야.
산불이 엄청 크게 났어. 퀄리티가 장난 아니네요. 어, 나 멀미할 것 같아. 시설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 롯데월드 우리 그때 탔던 그거랑 비슷해, 종건아. 아, 산불이 났다. 그치?
응.
흐!
자, 어, 나
설해 체험관. 다음은 또 설해 체험관이야. 안전벨트.
여기가 제일 좋아.
응. 제일 좋은 자리야?
응. 고구마, 어?
안녕.
왜 파란색으로 보이지?
아, 좋겠다. 내가 다리만 안 다쳤어도 저스틴 너쯤은 상대가 안 될 텐데.
무슨 소리야? 너희들 중에 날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아까 그 눈사태 나가지고 수호 구해주는 장면이다, 그치? 어땠어, 종건이?
음, 무서워.
재밌었어?
무서웠어.
무서웠어? 어때? 오오. 그렇게 하면 왼쪽. 그렇지. 종건이 몸이 왼쪽으로 가야 오른쪽으로 가고, 이거는 스키는 반대야. 풍, 수.
바람풍?
바람과 물의 체험인가 봐. 이 체험관이 퀄리티가 아주 그냥 좋네. 보트가 굉장히 크고, 아유, 여기 체험관 스케일이 엄청나네. 아, 이렇게 구조해 주는 거구나.
아저씨 말 안 들어. 아우. 아우. 야, 이씨, 아이고, 아이고야. 와, 와, 어, 오. 종훈아, 괜찮니? 와. 이 체험들이 이십 분, 사십 분 정각에 무조건 시작, 시작을 하는데 하나 끝나고 다음 장소로 가면 무조건 시간이 딱딱 맞는 그런 코스입니다. <laughs> 쉴 틈이 없어, 쉴 틈이. 괜찮아. 돌 거야, 분명히. 봐.
아.
이렇게 돈다고.
아. 그래도 앞은 우리가 아니잖아.
뭐 놀이기구, 완전 놀이기구.
뒤에 문이 있어.
뒤로 가고 있어?
여기 문. 이 뒤로 가야지. 어, 갑자기 돈다.
아이고야. 완전 놀이동산이야.
서해 저항이 거셉니다. 신속한 제압으로 더 큰 피해를 막아야 합니다.
완전, 아니 이거 막 롯데월드 어트랙션보다 재밌는데?
어트랙션이 뭐야?
놀이기구. 자, 이제 마지막 코스가 생활안전체험관이고 이,
그 다음부터는?
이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 개 할 수 있는 거지.
다른 것도 확인할 거. 다시 보면 안 돼. 저기 있다.
생활안전체험관 저기 있어? 저희가 이제 다 체험을 다 했고요. 여기 안전체험관은 오전부터 와서 계속 놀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스케일이 큽니다. 저희는 두 시에 도착했는데 조금 몇 개가 부족했어요. 다 거의 다 했는데 조금만 더 했었으면 더 많은 거를 보지 않았을까 싶고요. 태백이 조금 멀어서 그렇지 진짜 올만한 곳 같습니다. 여기 안전체험관은 초등학생 자녀가 있다면 무조건 한 번 정도는 꼭 와서 아이들 체험을 할 만큼 좋은 것 같고, 아까 태백 안전체험관에서 인당 이만 이천 원이라 그랬잖아요. 인당 이만 이천 원에서 사만 사천 원을 결제하면 둘이서 사만 사천 원 결제하고 다시 사만 원 상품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입장료는 이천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많은 체험을 하는데. 그래서 사만 원 상품권을 받은 걸로 여기 태백 있는 하나로마트 와서 종건이랑 저녁에 먹을 스테이크, 햇반, 김자반, 우유, 솔트 이렇게 사가지고 딱 사만 천 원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품권을 또 그대로 쓰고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이것들은 여기서 바로 먹진 않을 거고 냉장고에 이제 챙겨간 다음에 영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영월로 가서 사왔으면, 사온 데 있으면 좀 화나긴 한데 다행히 없네요. 뭐가 많아. 그래가지고 김자반도 차에 없, 없, 없네. 오케이. 자, 일단 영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영월까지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가서 영월에 가가지고 식, 거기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그래도 지방 다니면 일단 기본적으로 하나로마트가 다닐만 해요.
삼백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조금 큰 하나로마트만 돼도 그래도 어느 정도 큰 차들이 세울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있어서 다행인 거죠, 아주 그냥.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일단 영월에 도착했습니다. 음, 저쪽에 갈 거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저 밑에 보이시죠? 영월 둔치공원 쪽으로 갈 겁니다. 영월 둔치공원에서 오늘은 일 박을 할 거예요. 자, 이쪽이 이제 영월 동강이고요. 영월 둔치, 영월에 있는 둔치공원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주차를 했고요. 이상하네. 이쪽하고 이쪽하고 차폭등이 밝기가 다른가? 이쪽이 더 약한 것 같죠. 자, 일단은 주차를 했고요. 오늘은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은 또 바로 영월 관광센터로 저희가 갈 거예요. 자, 그럼 권희 씨가, 우리 권희 씨 배고프니까 진짜 빠르게 저녁을 차려볼게요. 차에, 차에 찌개가 없지. 에이. 밥 해줄게, 기다려봐. 오늘의 저녁은 어제 못 먹은 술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리곰탕.
깔깔깔깔깔깔. 국, 밥.
사리곰탕.
국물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종건아. 그래도 국물 요리는 좀 있어야지 않겠니? 소고기 먹더라도. 일단 오늘 저녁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햇반이고요, 김자반, 그리고
사리곰탕은
채스, 이거는 이제 소고기, 소고기 채끝살이야. 채끝살 스테이크, 그리고 사리곰탕, 저도 먹어야 되는 이제 소주. 어제 못 먹은 소주를 한 잔 마시며 좋구만. 좀 줄게 아빠. 아주 조금만 더 익히고. 국물이 필요해서요. 어제 배운 거는 품사였잖아, 그치?
응.
영어는 종건아 한 문장에는 무조건 동사는 한 번만 써요. We call, we call, we call him. 우리는 call him. 그를 부른다. 목적보, big boss, big boss, big boss, 두목, 초이 아들과 다니는 여행.
믹 보스가 뭐야?
이번 휴가는 좀 짧게 갔습니다. 그래서 삼 일, 이박 삼 일이었고요. 일요일날 출발하려고 했는데 월요일날 병원 가느라고.
니다. 젤린데 하나는 사줘야 돼.
우리 권희 씨는 사실 게임을 하기 위해서 오늘 해야 할 이비에스 방송을 본 것 뿐입니다.
우리 다 부셔뜨리고.
밥 먹고 해피하게 저는 야구 보고 있고요. 종건이는 게임을 하는데 이모하고 삼촌하고 그냥 셋이 모여가지고 셋이 만나가지고 브롤스타즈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 이거 너무하잖아. 죽일 수 있었는데. 아, 나 죽었어.
Oh my god. 자, 이제 밥도 다 먹었고 나 치우기도 다 치웠습니다. 이제 설거지도 다 했고 이제 씻고 오늘은 자도록 하겠습니다.
냥냥 펀치, 냥냥 펀치, 냥냥냥냥냥냥냥.
사실은 뭐 별거 없을 것 같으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종훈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와우. 와우 쓸 건데.
안녕. 종훈 오늘 체험관 어땠어?
와우.
체험관?
체험관?
응, 체험관 재밌었어?
재밌었어.
오늘도 재밌었지? 어제도 재밌었고.
와우 했어, 와우.
음.
주짓수.
자, 이제 끄겠습니다. 안녕.
근데 주짓수가 뭐야?